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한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등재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아세요? 바로 조선통신사 기록물이에요. 조선과 일본 간 외교, 문화 교류의 역사를 담은 것입니다. 조선통신사 기록물은 외교기록, 여정기록, 문화교류기록 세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통신은 신의를 나눈다는 의미예요. 천육백칠 년부터 천팔백십일 년까지 약 이백여 년간 일본을 열두 번 방문했어요. 조선통신사의 여정은 서울, 부산, 쓰시마, 시모노세키, 히로시마, KOBE, 오사카, 나고야, 시즈오카, 도쿄 등입니다. 오사카 역사박물관이 소장한 조선통신사를 그린 병풍의 한 장면이에요. 조선통신사의 일본 내 행렬 모습입니다. 히로시마현 구레시 가마가리초에 있는 조선통신사를 접대했던 곳입니다. 조선통신사 자료관은 부산에도 있고 일본 스시마에도 있어요. 부산과 스시마에서 조선통신사 행렬을 재현하는 행사를 했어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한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등재한 조선통신사 기록물에 대한 소개였습니다.